우리 지난 2월 27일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울산에서 정치 보복은 숨겨놨다가 나중에 몰래 하는 거라고 하셨습니다. 그 보복 대상이 누굽니까?
제가 드린 말씀은 대놓고 정치 보복하겠다는 사람이 있는데 할 마음이 있으면 숨겨놓고 하는 거지 내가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 어떻게 대놓고 말할 수 있냐 이 뜻이었다는 거 한 말씀 드리고요. 두 번째 아까 드렸던 말씀 마저 드리겠습니다. 대면 결재한 건 공모 지침서인데 공모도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화천대유가 나옵니까? 그때는 화천대유 있지도 않았어요. 세 번째로 자 똑같은 사람이 말한 건데 윤석열 후보 내 카드 하나면 죽는다.
무슨 말씀하세요?
바로 구속되면 죽는다. 돈 많이 받았다. 이렇게 말한 거는 왜 인용을 안 하고 그 사람이 한 똑같은 사람이 한 말인데 왜 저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은 얘기는 그렇게 근거를 두십니까?
좋습니다.
검사를 그렇게 해오셨어요?
그만하세요. 제 주도권이니까. 그 얘기는 기자들이 다 이미 확인해 줬지 않습니까? 제가 중앙지검장 할 때 그 법관들 그 수사를 많이 해서 혹시나 법원에 가게 되면 죽는다 그런 얘기라고 이미 언론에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?
그러면 김만배한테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다는 얘기는 뭐였습니까?
자, 됐고 내가 또 따로 질문을 하겠습니다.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.
그 대답을 안 하세요?
저한테 질문하지 마시고 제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좀 하십시오.
제가 답이 그겁니다.
네.
답이.
그럼 제가 질문하면 저한테 다시 질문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맨날 넘어가십니까?
그것도 답이죠.
좀 이 국민들이 다 알고 있고 검찰에서 사건 덮어갖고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부끄러워하실 줄 알아야지. 국민들한테 이게 뭡니까?
국민 여러분, 한번 보십시오. 누가 진짜 몸통인지.
네. 이제 뭐 거짓말이 워낙 달인이시다 보니까 뭐 못하는 말씀이 없으신데 제가 안철수 후보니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